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5장 13절에서 23절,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에 다니엘이 부름을 받아 왕의 앞에 나오매 왕이 다니엘에게 말하되 네가 나의 부왕이 유다에서 사로잡아온 유다 자손 중에 그 다니엘이냐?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즉 네 안에는 신들의 영이 있으므로 네가 명철과 총명과 비상한 지혜가 있다 하도다. 지금 여러 지혜자와 술객을 내 앞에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 글을 읽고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라 하였으나 그들이 다 그 해석을 내게 보이지 못하였느니라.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즉 너는 해석을 잘하고 의문을 푼다 하도다. 그런즉 이제 네가 이 글을 읽고 그 해석을 내게 알려주면 네게 자주색 옷을 입히고 금 사슬을 네 목에 걸어주어 너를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리라 하니, 다니엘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예물은 왕이 친히 가지시며 왕의 상급은 다른 사람에게 주옵소서. 그럴지라도 내가 왕을 위하여 이 글을 읽으며 그 해석을 아뢰리이다. 왕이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에게 나라와 큰 권세와 영광과 위엄을 주셨고 그에게 큰 권세를 주셨으므로 백성들과 나라들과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하였으며 그는 임의로 죽이며 임의로 살리며 임의로 높이며 임의로 낮추었더니 그가 마음이 높아지며 뜻이 완악하여 교만을 행함으로 그의 왕위가 폐한 바 되며 그의 영광을 빼앗기고 사람 중에서 쫓겨나서 그의 마음이 들짐승의 마음과 같았고 또 들나귀와 함께 살며 또 소처럼 풀을 먹으며 그의 몸이 하늘 이슬에 젖었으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사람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누구든지 그 자리에 세우시는 줄 알기에 이르렀나이다. 벨사살이여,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아직도 마음이 낮추지 아니하고 도리어 자신을 하늘의 주재보다 높이며 그의 성전 그릇을 왕 앞으로 가져다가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술을 마시고 왕이 또 보지도 듣지도 알지도 못하는 금, 은, 구리, 쇠와 나무, 돌로 만든 신상들을 찬양하고 도리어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지 아니한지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오늘도 건강한 하루를 보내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지금 이 다니엘서를 보면서 어떤 느낌이 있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이라는 한 사람을 사용하셔서 대제국 바벨론을 만드셨습니다. 대제국 바벨론, 거대한 제국 바벨론, 그 바벨론은 바로 느부갓네살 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제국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부갓네살이 교만하고 하나님을 업신여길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를 들어서 이 왕위를 쫓겨나게 하고 7년 동안 그 일들을 하게, 7년 동안 쫓겨나서 마치 짐승처럼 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복귀하여서 왕위를 더욱더 단단하게 만들었죠. 그 느부갓네살 왕이 이제 죽고 그 다음 세대가 일어나면서 근 20년이 지난 후였습니다. 우리가 엊그저께 말씀을 보면서 바벨론의 역사를 보면서 이 느부갓네살 왕이 죽고 난 다음에 아들이 즉위하지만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다시 죽고, 그리고 사위들이 등장을 하고 또 다른 사위들이 등장을 하는, 그렇게 20년의 시간 동안 많은 왕들이 바뀌게 됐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지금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등장하게 되지요. 하나님께서 이 벨사살이라는 왕이 그 잔치를 100명이라는 귀빈들을 초청해서 잔치를 베풀고, 그 잔치 속에서 유대에서 가져온 성전의 기물들을 가져다가 술잔으로 사용하는 아주 교만의 극치를 보면서 유대인의 그 하나님 신은 아무것도 아니다, 내 권위 아래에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벽에 글씨를 쓰셨습니다.
자, 그 벽에 글씨를 쓰셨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지금 다니엘이 부름받게 되었습니다. 이미 다니엘은 은퇴한 후, 그러니까 20년 전의 일이니까 이미 많은 세월이 흘렀고 또한 사위들에 의해서 지금 왕위가 물려졌기 때문에 이미 이 다니엘을 기억하는 사람은 별로 없었다라는 것이죠. 다니엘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서 지금 이 왕궁에 초대된 귀빈에 다니엘의 이름은 없었습니다. 이미 다니엘은 은퇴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오늘 말씀, 지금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무엇을 말씀하려고 하실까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말씀하려고 하실까? 자, 여러분 누구에게 편지를 쓴다고 해보십시다. 여러분이 누구에게 편지를 쓸 때 그 사람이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쓰겠습니까? 아니면 알아들을 수 없는 말로 쓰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이 벨사살이라는 왕에게 경고하기 위해서 편지를 쓰시는 벽에 글씨를 쓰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보편적으로 이해할 때는 이 벨사살 왕이 그 글을 읽고 이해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글씨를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면 아무도 이 글씨가 어떤 글씨인지 이 뜻이 어떤 뜻인지를 알지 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무도. 심지어는 그 대제국의 바벨론, 지혜롭다고 하는 그 바벨론의 지혜자들마저도 이 글씨를 읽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오직 한 사람, 오직 한 사람 다니엘만 그 글을 읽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들이 은퇴를 하면, 이게 보통 이제 은퇴를 하게 되면 그 이후의 시간이 거의 30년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60에 은퇴를 하거나 70에 은퇴를 하면 그 남는 시간, 요즘은 워낙에 건강해서 은퇴 후에도 근 30년의 시간이 있다고 합니다. 이 30년의 시간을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무기력하게 보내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무기력하게 보내다가 우울증에 걸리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은퇴 후에 우울증이 심각한 사회 현상으로 등장하기도 한다라고 하죠.
은퇴 후에 시간이 얼마 정도 되겠습니까? 보통은 여가 시간, 수면, 식사, 가사노동 이런 것들을 제외하고 기본적으로 남는 시간이 8만 시간이라고 합니다. 이 8만 시간을 우리가 헛되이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그냥 보내는 것과 이 8만 시간을 알차게 보내는 일들을 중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것들을 선택하겠습니까? 대부분 은퇴 후에 아무런 준비를 하지 아니하는 사람들은, 그리고 인생에 목표가 없고 인생에 사명이 없는 사람은 이 8만 시간을 헛되게 보낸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8만 시간을 지혜롭게 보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신 사명의식을 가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셔서 보내신 그 보냄의 이유를 분명하게 인식하고 아는 것이죠. 오늘 다니엘은 은퇴한 사람입니다. 은퇴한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니엘을 사용하시기 위해서 이 벨사살 왕 앞에 글씨를 쓰셨는데 유독 다니엘만 알아보도록 글씨를 쓰셨다라는 것, 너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은퇴한 다니엘을 들어 사용하시기 위해서 벨사살 왕 앞에 글씨를 쓰셨는데 그 글씨가 다니엘만 알아본다라는 것입니다. 은퇴한 노후의 인생, 지금 다니엘이 이때가 86세 정도 된다고 합니다. 당시 벨사살 왕은 36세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 이미 다니엘이 등장했을 때는, 다니엘이 활동했을 때는 이 벨사살 왕은 아주 어린 소년이었겠죠. 그러니 이 벨사살은 왕이 이 다니엘을 기억조차 하지 못합니다. 오늘 13절에 이렇게 말하죠. 이에 다니엘이 부름을 받아 왕 앞에 나오매 왕이 다니엘에게 말하되 네가 나의 부왕이 유다에서 사로잡아 온 유다 자손 중에 그 다니엘이냐. 그러니까 다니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 벨사살이 어릴 때부터 왕궁에서 자랐으면 충분히 다니엘이 어떤 사람인지 하는 것을 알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이 벨사살은 왕궁에 살지 않았습니다. 사위이니까, 그죠? 사위는 공주가 왕궁에 살았을지 이 사위는 왕궁에 살지 않잖아요. 이게 그 아버지가 사위, 왕의 사위고 그 자기는 그 아들이니까 뭐 왕궁에 살지 않았겠죠.
그 다니엘이냐라고 말하면서 자초지종을 이야기합니다. 내가 지금 글씨를 보았는데 이것을 아무도 알지 못한다. 너가 만약에 그것을 읽고 해석해내면은 너에게 이야기하듯이 오늘 이야기하는 것처럼 자주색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목에 걸어주고 너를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기회입니다. 다니엘에게는 새로운 기회가 찾아온 것이죠. 이 벨사살 왕에게도 그 왕이 좋아할 만한 그러한 이야기를 해주면 왕이 다니엘을 그냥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겠다고 하니 기회가 찾아온 것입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이 기회를 왕을 위해서 자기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이 부르신 부름의 사명, 그 사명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을 보죠. 오늘 다니엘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왕의 예물은 왕이 친히 가지시며 왕의 상급은 다른 사람에게 주옵소서. 그럴지라도 내가 왕을 위하여 이 글을 읽으며 그 해석을 아뢰리이다. 이렇게 고백하죠. 왕에게 내가 지금 상급이라든지 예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왕이 필요한 사람에게 주시고 나는 그것을 모든 것을 받지 않겠습니다. 그리고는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왕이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 왕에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과 위엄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에게, 그 대제국의 위대한 왕 느부갓네살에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과 위엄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 수많은 나라들, 언어들이 알지 못하는 그러한 수많은 사람들이 그 느부갓네살을 두려워하며 모두 다 왕에게 항복했습니다. 이 대제국을 이루게 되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이 느부갓네살과 함께 하셨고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에게 주셨기 때문에 되어진 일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느부갓네살 왕이 교만하고 완악하여서 그렇게 있을 때 하나님께서 왕위를 폐하셔서 그의 영광을 빼앗기고 사람 중에 쫓겨나고 마치 그 마음이 들짐승과 같았고 들나귀와 같았고 소처럼 풀을 먹으며 이슬을 맞으며 지냈습니다. 그러면서 깨닫기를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사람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누구든지 그 자리에 세우시는 줄을 알기에 이르렀습니다. 이것은 당시에 이 바벨론에서는 유명한 일화지요. 7년 동안 왕이 왕위를 폐하고 미쳐서 7년 동안 다른 곳에서 그냥 들짐승처럼 살았다라는 것은 누구나가 다 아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사람 나라를 다스리고 있는 줄을 알게 하도록 이렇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22절에 보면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지금 당신이 그것을 다 알고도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도리어 자신을 하늘의 주재보다 높이며 그의 성전 그릇을 왕 앞으로 가져다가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술을 마시고 왕이 또 보지도 듣지도 알지도 못하는 금, 은, 구리, 쇠와 나무, 돌로 만든 신상들을 찬양하고 도리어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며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지 아니한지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왕이 그 하나님의 역사를 알면서도 오히려 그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교만하여서 자기의 마음을 낮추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성전 기물들을 가져다가 마음껏 즐기고 금은, 구리, 쇠와 나무, 돌 이것들로 만든 신상들을 찬양하고 알지도 못하는, 보지도 듣지도 못하는 이것들을 찬양하고 오히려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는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니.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하는 것을 지금 다니엘을 통해서 벨사살 왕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다니엘은 이것이 자기의 사명이라고 생각했던 거죠. 이 벨사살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리는 것, 전하는 것, 이것이 바로 다니엘의 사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오늘 다니엘은 이 이야기를 하면 어쩌면은 죽을 수도 있는 아주 위기 상황이지 않습니까? 벨사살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도 아니고 그는 지금 폭군이고 그 교만이 극치에 달해 있는데 오히려 그 교만하다라고 이야기하는 이 다니엘을 벨사살이 가만히 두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다니엘은 끝까지 이 사명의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부름의 사명을 감당하려고 이 벨사살 왕에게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이 땅 가운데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사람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사람의 길을 작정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알게 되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땅에 어느 누구 한 사람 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지 못하게 되기를 원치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오늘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부름의 사명에는 은퇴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름의 사명에는, 세상의 일에는 은퇴가 있지만은 하나님의 부름의 사명에는 은퇴가 없는 것입니다. 나이가 많이 들어도 70이 되어도 80이 되어도 90이 되어도 하나님의 사명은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영원하다라는 것입니다. ing라고 이야기를 하죠. 진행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명은 언제나 진행형입니다. 현재 진행형. 내가 호흡을 하는 동안 이 호흡은 하나님이 주장하신다라는 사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길은 하나님이 작정하신다는 사실, 이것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우리가 부름의 사명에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다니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들어 사용하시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 가운데 어떻게 나타나고 어떻게 기억되게 되기를 원하시는지를 우리에게 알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말씀처럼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이 이 땅의 호흡의 주관자 되시며 이 땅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것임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그 사실을 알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부름의 사명을, 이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사오니 이 부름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우리가 호흡이 있는 동안까지 이 사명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이 일을 위해서 우리에게 건강을 주시고, 이 일을 위해서 우리에게 물질을 주시고, 이 일을 위해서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가 낙심하거나 좌절하거나 포기해 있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다하는 날까지 우리가 최선을 다하여 달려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위로 교통하심의 은혜가 오늘도 주의 말씀 안에 있는 모든 믿음의 백성들 위해 하는 모든 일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